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저 제5판 형법총론 제2회독 751페이지 제3절 실체적 경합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1번의 의의와 유형. 실체적 경합의 의의. 실체적 경합은 수개의 행위로 수개의 죄를 범한 경우를 말한다. 실체적 경합의 경우 수개의 범죄에 대한 처벌 방법으로는 각 범죄의 법정형을 병과하는 방법이 이론상 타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와 같은 법정형을 누적적으로 병과하면 행위자가 법정형에서도 동일한 종류의 범죄를 여러 개 범한 경우에 그 법정형의 총합이 무한대로 늘어날 수도 있고 형벌의 효과가 그 기간에 비례하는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병과한 형이 정당한 형벌이 될 수 없는 문제점을 안고 있다. 따라서 형법은 실체적 경합의 경우에 여러가지 처벌 원칙을 별도로 마련해 두고 있다. 문제는 이러한 처벌 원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수개의 행위에 의해 범해진 수개의 죄가 하나의 재판에서 판결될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러한 처벌 원칙들을 적용하여 형을 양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2번의 실체적 경합범의 종류. 형법도 수죄를 하나의 재판에서 판결하여 형법이 마련한 처벌 원칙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실체적 경합범의 유형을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죄 또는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판결이 확정된 죄와 그 판결 확정 전에 범한 죄를 규정하고 이를 경합범으로 부르고 있다. 그냥 경합범이라고 할 때는 실체적 경합입니다. 예. 여기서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죄는 동시에 심판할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동시적 경합범이라고 하고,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752페이지 판결이 확정된 죄와 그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범한 죄는 동시에 심판할 가능성이 있었던 경우로서 사후적 경합범이라고 한다. 예, 밑줄 치겠습니다. 로마자 2번의 동시적 경합범. 1번의 의의. 동시적 경합범이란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죄를 말한다. 예컨대 행위자가 A, B, C, D 5개의 죄를 범하고 그 어느 것도 확정 판결을 받지 아니한 경우를 말한다. 동시적 경합범.
이러한 5개의 범죄들을 한꺼번에 재판을 받아 동시에 판결이 내려질 수 있다. 2번의 요건. 양가로 1번에 수개의죄가 성립할 것. 포괄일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경합범이 처음부터 문제되지 않는다. 행위자가 아무리 여러 개이더라도 동조의 구성요건이 반복됨으로 실현되는 경우에 포괄일죄 인정요건을 갖추면 경합범의 문제는 생기지 않는다. 그러나 상습범이나 영업범의 경우 상습성이나 영업성을 갖추었지만 포괄일죄의 다른 일죄 인정요건을 구비하지 못한 경우에는 포괄일죄로 인정되지 않고 동시적 경합범이 인정될 수 있다. 연속범의 일체성을 부인한다면 연속범으로 인정되는 법 형상에 대해서도 동시적 경합범이 인정될 수 있다. 양가로 2번에 수개의죄가 수개행위에 의해 행해질 것. 한 개의 행위로 수개의죄를 범한 경우는 상상적 경합범이 되므로 동시적 경합범이 될 수 없다. 반면에 사람을 살해하고 사체를 유기한 경우, 강간 후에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 피해자를 살해한 경우, 주거에 침입하여 강간한 경우, 예금통장을 강취하고 예금 청구서를 위조한 다음 이를 은행원에게 제출 행사하고 돈을 교부받은 경우 등은 수개행위에 의해 수개죄가 범해진 경우이므로 동시적 경합범에 해당할 수 있다. 753페이지 수개행위와 실체적 경합에 관한 판례의 태도. 대법원은 여관에서 금품을 강취하기 위해 종업원을 폭행하던 중 방에서 나오는 여관 주인을 폭행하여 금품을 강취한 경우에 대해서 행위자의 폭행행위가 사회통념상 한 개의 행위에 해당하므로 종업원에 대한 강도죄와 여관 주인에 대한 강도죄가 각각 성립한다는 전제하에 상상적 경합을 인정하였다. 다른 한편 피고인이 여관 주인으로부터 금품을 강취한 이후에 각 방에 들어가 투숙객들의 금품을 잇따라 강취한 행위는 앞의 강도행위와 상상적 경합이 아닌 실체적 경합관계를 인정하였다. 이러한 취지라면 대법원은 예컨대 절도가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추격해오는 수인에게 같은 기회에 동시 또는 일시에 폭행 또는 협박하여 상해를 수반한 경우에 대해서도 전속적 법익의 피해자가 수인이므로 일죄가 성립하지 않고 수죄가 성립하고 이 수죄는 사회통념상 한 개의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하지만 대법원은 위 사례에 대한 준강도치상죄의 포괄일죄로 판단하였다. 더 나아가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시간적으로 접착된 살인행위라고 하더라도 피해 법익이 다르고 각 피해자를 살해하려고 의사가 각각 성립된 것이므로 단일한 범위하의 행위라고 볼 수 없으므로 포괄일죄라고 할 수 없다.
판례에서 살인죄와 같이 일신정속적 법익이 문제될 경우에 피해자가 수인이라면 피해자에게 질적으로 다른 생명권이 침해된 것이기 때문에 수죄로 판단한 데에는 찬성할 수 없으나, 다만 이 경우에도 수개의 죄가 한 개의 행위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수개의 살인죄에 대한 상상적 경합이 인정될 여지도 있음을 검토해 보아야 한다. 양가 3번에 수개의 죄가 모두 판결이 확정되지 않았을 것. 판결의 확정이 있다고 하기 위해서는 판결이 상소 등 통상의 불법 방법에 의해서 다툴 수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 판결의 확정은 유죄, 무죄 등의 확정 판결 이외에 그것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 경우를 포함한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일사부재리의 효력을 가진 재판이 확정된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다. 원래는 동시적 경합범의 관계에 있었으나 검사가 한 개의 죄만을 먼저 기소하여 판결이 확정된 경우나 경합범 중 한 개의 죄에 관한 부분만 파기환송한 때에도 다른 죄가 이미 확정된 경우에는 이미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동시적 경합범이 되지 않는다. 754페이지 양가로 4번에 수개의 죄가 동시에 판결될 것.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의 죄라도 그것들이 같이 판결될 상태에 있어서 동시적 경합범이 된다. 따라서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의 죄 가운데 일부가 기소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기소되지 아니한 자들은 경합범이 될 수 없다. 그러나 그 죄가 추가로 기소되어 병합심리의 대상이 된 때에는 동시적 경합범이 될 수 있다. 수개의 죄 가운데 일부에 대해 판결이 있었지만 그 판결이 확정되지 않고 항소심에서 병합심리된 때에는 동시에 판결될 수 있으므로 동시적 경합범이 된다. 수개의 죄 가운데 일부의 죄들에 대해서만 형이 선고되는 때에도 선고된 죄들 중에 동시적 경합범이 된다. 동시적 경합범의 처분. 양가로 1번에 실체적 경합처벌의 기본 원칙. 수죄가 수개의 행위에 의해 범해진 실체적 경합의 경우 우리 형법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처벌의 기본 원칙을 삼고 있다. 반가로 1번의 흡수주의. 수죄 가운데 가장 중한 죄에 정한 형으로 처벌하고 다른 경한 죄에 정한 형을 흡수하는 것이다. 가장 중한 죄에 정한 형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인 때에 그러하다.
이러한 경우에는 여기에 다른 형을 병과하거나 그 형을 가중하는 것은 무의미하고 가혹하기 때문이다. 흡수주의 중에서도 경한 죄에 정한 형이 하한이 중한 죄에 정한 형의 하한보다 높은 경우를 중한 죄의 하한 이상으로 처벌하는 방식을 결합주의라고 한다. 양 반가로 2번의 가중주의. 수죄의 법정형 가운데 가장 중한 죄에 정한 형을 기준으로 그 형을 가중하는 경우를 가중주의라고 한다. 우리 형법은 각 죄에 정한 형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 이외에 같은 종류의 형인 경우에는 가장 중한 죄에 정한 형을 장기 또는 다액의 그 2분의 1까지 가중하되 각 죄에 정한 형이 장기 또는 다액을 합산한 형기 또는 액수를 초과할 수 없다고 한다. 다만 과료와 과료, 몰수와 몰수는 병과할 수 있고 징역과 금고는 동종의 형으로 간주하여 징역형으로 처벌한다. 이 경우에도 유기징역을 가중하는 때에는 50년을 넘지 못하도록 하고 있다. 경합범의 각 죄에 선택형이 있는 경우에는 그 중에서 처단할 형의 종류를 선택한 후 755페이지 가장 중한 죄에 정한 선택한 형의 장기 또는 다액의 2분의 1까지 가중해야 한다. 반가로 3번의 병과주의. 각 죄에 정한 형을 모두 병과하여 처벌하는 경우를 병과주의라고 한다. 형법은 각 죄에 정한 형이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 이외의 다른 종류의 형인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병과주의를 인정한다. 여기서 서로 다른 종류의 형이란 유기자유형과 벌금 또는 과료, 벌금과 과료, 자격정지와 구류와 같은 서로 다른 종류의 형을 말한다. 각 죄에 정한 형이 다른 종류인 경우뿐만 아니라 이 죄에 대하여 다른 종류의 형을 병과할 것을 규정한 때에도 병과주의가 적용된다. 예, 지금 로마자 2번 동시적 경합범 끝났고요. 로마자 3번의 사후적 경합범 보겠습니다. 1번의 의의. 사후적 경합범이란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판결이 확정된 죄와 그 판결 확정 전에 범한 죄를 말한다. 예컨대 행위자가 A, B, C, D 죄를 순차적으로 범하였으나 C죄에 대해 먼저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는 판결을 받았을 경우 A, B, D 죄가 C죄와 사후적 경합범이 된다. 사후적 경합범이 되는 기준 시점은 어떤 죄를 범한 시점이 아니라 어떤 죄에 대한 판결이 확정된 시점이다.
따라서 D죄도 시간적으로 C죄 이후에 범한 범죄이지만 C죄에 대한 확정 판결이 있기 전에 범한 점에서 A, B죄와 다를 바 없이 사후적 경합범이 된다. 그러나 C죄에 대해 확정 판결이 있은 후 행위자가 새롭게 E, F죄를 범한 경우에 C죄와 E, F죄는 사후적 경합범이 될 수 없다. 양죄는 동시에 재판을 받을 가능성도 없기 때문이다. 물론 E, F죄는 그 자체로 동시적 경합범이 된다. 이와 같이 사후적 경합범을 경합범으로 인정하는 이유는 판결 확정 전에 이미 범해진 범죄들, 만약 그것들이 C죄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졌을 당시에도 모든 법원에 알려졌을 경우에는 마땅히 동시에 심판되었을 것이라는 점에서 동시적 경합범과 차이가 없기 때문이다. 756페이지 2번의 요건. 양가로 1번의 확정 판결의 범위. 확정 판결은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것이어야 한다. 따라서 벌금형을 선고한 판결이나 약식명령 또는 즉결심판이 확정된 경우에는 사후적 경합범이 되지 않는다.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판결이 확정된 사실 자체가 있는 이상 그에 대한 집행유예나 선고유예가 확정된 경우도 포함될 뿐만 아니라 이들이 유예기간의 경과 또는 사면 등으로 형의 선고가 실효되거나 면소된 것으로 간주되었더라도 무방하다. 무죄나 면소 판결이 있는 경우에는 위의 A, B, D죄는 물론이고 E, F죄도 동시적 경합범이 된다. 양가로 2번의 확정 판결 전에 범한 죄의 의미. 확정 판결 전에 범한 죄의 의미에 관해서 동그라미 2번에 항소심 판결 이전에 범한 죄로 해석해야 한다는 견해와 동그라미 2번에 판결의 확정 시기를 판결 선고 후 상소 제기 기간이 경과한 때나 대법원의 판결이 선고된 때로 보아 상소 제기 기간 중에 범한 죄로 확정 판결 이전에 범한 죄가 된다고 해석하는 견해가 대립한다. 후자의 견해는 이 문제가 일정한 범죄를 사후적 경합범으로 인정하여 형벌을 선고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범죄로 형벌을 선고할 것인가의 문제와 관련되는 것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판결 선고 후 확정 전까지도 범죄와 사후적 경합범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한다. 이에 따르면 전자의 견해보다도 사후적 경합범으로 인정되는 범위가 더 넓어질 수 있다. 생각컨대 사후적 경합범을 인정하는 취지가 동시심판의 가능성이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동시적 경합범과 같이 취급하자는 데에 있고 판결의 기판력도 최종의 사실심인 항소심 판결 시 기준으로 하는 것이므로 확정 판결 전에 범한 죄란 항소심 판결 757페이지 이전에 범한 죄로 제한하는 것이 타당하다. 양가로 3번의 죄를 범한 시기. 죄를 범한 시기의 기준은 범죄의 기수 시점이 아니라 범행의 종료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
따라서 계속범의 행위가 종료되기 전에 포괄일죄의 중간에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에는 아직 범행이 종료가 되지 않은 경우이므로 이러한 범죄들은 확정 판결 전의 범죄가 아니라 확정 판결 후에 범한 죄에 해당한다. 특히 포괄일죄의 중간에 2종의 범죄에 대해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에는 포괄일죄가 두 개의 죄로 나누어지지 않으므로 사후적 경합범이 인정될 수 없다. 3번의 사후적 경합범의 처분. 양가로 1번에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에 대한 형의 선고. 경합범 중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가 있는 때에는 그 죄와 판결이 확정된 죄를 동시에 판결할 경우와 형평을 고려하여 그 죄에 정한 형을 선고한다. 다만 이 경우 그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 이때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란 이미 확정 판결을 받은 죄가 있는 경우에 판결 확정 전에 범한 다른 죄를 의미하지만 경합범이 따로 공소제기가 되어 동시에 판결할 수 없는 경우 따로 공소제기의 죄도 포함된다. 종래 형법은 사후적 경합범에 관하여 그 죄에 대해서만 따로 형을 선고하도록 하였다. 그러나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의 법정형의 하한이 높은 경우에는 동시적 경합범의 처벌 형식을 따를 경우에 비해 피고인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따라서 2005년 7월 29일부터 개정된 개정형법은 이와 같은 형법 제39조 1항 단서를 신설하여 사후적 경합범의 형을 감경 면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채택하였다. 이 경우 감면 사유는 임의적 감면 사유이다. 따라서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가 무기징역 758페이지에 처하는 판결이 확정된 죄와 경합할 경우 그 형을 필요적으로 면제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아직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가 이미 판결 확정된 죄와 동시에 판결할 수 없었던 경우에는 임의적 감면 사유도 되지 않는다. 양가로 2번에 확정 판결 전후에 범한 죄. 수개의 죄 사이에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 그 확정 판결의 전후에 있는 죄는 경합범이 아니다. 예컨대 A, B, C죄를 범한 후 C죄에 대해 확정 판결을 나서 다시 D죄를 범한 경우 A, B죄와 C죄는 경합범이고 D죄도 그 자체 경합범이지만 A, B, C죄와 D죄는 경합범이 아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두 개의 종래에 의해서 따로 형을 선고해야 한다. 그리고 이 경우에 경합범의 처리에 관한 형법 제38조의 규정이 적용될 여지가 없으므로 두 개의 형이 단순히 병과된다. 양가로 3번에 형의 집행과 경합범. 경합범에 의한 판결의 선고를 받은 자가 경합범 중에 어떤 죄에 대해서 사면 또는 형의 집행이 면제된 때에는 다른 죄에 대해서 다시 형을 정한다. 이 규정은 경합범에 대해서 한 개의 형이 선고되었을 때 적용된다. 여기서 다시 형을 정한다는 말은 그 죄에 대해 심판을 다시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형의 집행 부분만 다시 정한다는 의미이다. 이 경우에 형의 집행에 있어서 다시 집행한 형기를 통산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오늘 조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